바밀로매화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바밀로 아밀로 매화 벚꽃 이 세대 V two 기계식 키보드는 감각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조화를 이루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백팔 키 배열로 다양한 작업과 게임 모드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갈축과 적축, 저소음, 적축 스위치가 탑재되어 조용하면서도 반응 빠른 타이핑 경험을 선사합니다. 화사한 RGB 조명은 사용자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 가능하여 작업 공간을 더욱 세련되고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견고한 내구성과 정교한 마감으로 오랜 사용에도 안정성을 자랑하며 매화와 벚꽃의 아름다운 디자인이 감성을 자극하는 이 제품은 감각적인 키보드를 찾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매화의 우아함과 뛰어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